통통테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혜준입니다. 어느새인가 이렇게 여름 날씨가 왔네요. 정말 무더위가 찾아온 것 마냥 아주 뙤약볕입니다. 그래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애플의 신제품이 나왔죠. 맥북 프로 십삼 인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저는 빨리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애플이 상반기에 맥북 에어 십삼 인치를 또 냈었는데 어제 밤이죠. 맥북 프로 십삼 인치를 또 출시를 했어요. 맥북 에어와 이번 맥북 프로가 또 동일하게 십삼 인치다 보니까 그 두 모델을 비교하는 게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더 유익할 것 같아서 이렇게 두 모델을 비교를 해봤는데요. 우선 맥북 에어와 이번에 출시된 맥북 프로 십삼 인치 모두 인텔의 십 세대 씨피유가 들어가 있습니다. 단 맥북 에어는 dual core 아이 쓰리 프로세서부터 들어가 있고요. 맥북 프로는요, 쿼드 코어의 기본형 팔 세대 씨피유부터 탑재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맥북 에어에 비해서 맥북 프로의 최대 clock이 수치상으로는 훨씬 더 높겠지만 씨티유 업그레이드 가능 범위가 두 모델 모두 아이 세븐으로 동일하더라고요. 맥북 프로는요, 인텔의 가장 최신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다는 점에서 의의를 둬야 될 것 같고요. 또 이번 맥북 프로는요, 이전 맥북 프로보다 씨피유가 이 점 팔 배 정도 성능이 향상되었다고 공식 홈페이지에도 명시가 되어 있더라고요. 새로운 맥북 프로의 지피유도요, 인텔의 아이리스 그래픽 플러스가 들어가 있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향상됐다고 합니다. 동영상 편집, 쓰리디 렌더링, 게임할 때 훨씬 더 속도가 빨라지고요. 화면이 넘어갈 때 보다 더 스무스하게 넘어간다는 점을 직접 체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번 맥북 프로 십삼 인치는요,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포토샵 작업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훨씬 더 휴대하기 용이해졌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안성맞춤인 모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메모리는 팔 기가 그리고 십육 기가가 있는데요. 팔 기가는 십육 기가로, 십육 기가는 삼십이 기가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메모리 자체가 두 모델이 기본 구성이 다릅니다. 팔 기가는 엘피디디알 쓰리 onboard 메모리고요. 십육 기가는 엘피디디알 포엑스 onboard 메모리예요. 디디알 포엑스가 훨씬 더 속도도 빠르고 성능도 좋고 전력 소모도 더 더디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디디알 포엑스의 십육 기가 램을 기본으로 탑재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또 램은 다다익선이니까요. 또 이번 맥북 프로 십삼 인치는요, 기본 용량이 맥북 에어와 마찬가지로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시작을 해요. 그런데 맥북 에어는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, 그리고 또 이번 맥북 프로 십삼 인치는 최대 사 테라바이트까지 가능하니까요. 보다 더 선택의 폭이 맥북 에어에 비해서는 넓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고요. 그런데요, 지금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썬더볼트의 개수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. 썬더볼트가 두 개인 맥북 프로 십삼 인치는요, 팔 세대 씨피유, 인텔의 팔 세대 씨피유, 디디알 쓰리 메모리, 그리고 팔 기가 램을 탑재하고 있으니까요. 썬더볼트 네 개인 모델을 선택하셔서 보다 개선된 이 사양을 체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두 개를 선택하신다면 맥북을 바꾸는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 맥북 프로의 새로운 변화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네 개 썬더볼트를 선택하셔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번 MacBook Pro 십삼 인치에는요, 맥북 에어와 마찬가지로 매직 키보드가 적용이 되어 일 밀리미터의 가위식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에스씨도 들어가 있고요. 터치 아이디도 들어가 있고 역 T자의 방향키도 있어서 사용하기에는 가장 편한 키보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도대체 십오 년도부터 도입된 나비식 키보드, 이 butterfly 키보드는 애플이 왜 도대체 왜 시도를 했을까요? 키감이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더 우리에게 편리하다고 생각을 한 건지 오 년 동안의 이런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번 MacBook Pro 십삼 인치에는 그래도 가장 편리한 키감의 키보드를 탑재를 했습니다. 또 Pro Display 엑스디알 식스 케이 모니터 한 대도 연결이 가능하고요. 이 점은 맥북 에어와 동일합니다. 스피커적인 부분도 돌비 애트모스 와이드 스테레오 사양이 들어가 있고요. 세 개의 마이크 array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부분 역시 맥북 에어와 동일하고요. 컬러는 맥북 에어가 실버, space gray, rose gold 이렇게 세 컬러로 나오고 MacBook Pro 십삼 인치는 실버와 space gray 이렇게 두 컬러로 나옵니다. 무게는 맥북 에어가 일 점 이오 킬로그램, MacBook Pro 십삼 인치가 일 점 사 킬로그램이어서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나서 이거는 체감하지 못할 것 같고요. 분명한 거는 맥북 프로가 전작인 십육 인치 모델보다 훨씬 더 가벼워졌기 때문에 휴대하기는 굉장히 편리해졌다는 점, 이 점이 이번 MacBook Pro 십삼 인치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가격대는요, 맥북 에어가 기본이 백삼십이만 원, 맥북 프로가 인텔 팔 세대가 기본형 백칠십이만 원부터 시작을 해요. 결론적으로요, 이번에 애플이 낸 MacBook Pro 십삼 인치는 그냥 가볍고 휴대하기 편한 MacBook Pro 십육 인치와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여요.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업그레이드는 사양이나 성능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요. 그저 메모리가 조금 더 늘어났다는 점, 그리고 씨피유가 당연히 최신 씨피유가 들어갔기 때문에 성능은 빨라졌겠죠. 그렇지만 뭔가 더 특별한 사양이 추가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또 하나의 컴퓨터는 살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. 이번 애플이 낸 새로운 MacBook Pro 십삼 인치는 또 그저 그렇게 조용히 넘어가는 모델이 되지 않을까 약간의 우려를 해봅니다. 맥북 에어 십삼 인치와 MacBook Pro 십삼 인치 고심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, 이렇게 갑자기 또 날씨가 매우 더워졌는데 이럴 때 너무 얇게 입으면 또 감기 걸리는 거 아시죠? 그래도 가벼운 가디건 하나는 꼭 챙기시고요. 통통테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서 빠르게 아이티 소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통빵!